상상 발룬티어는 돌아오지 않을 스물두 살의 장진아의 열정? 발룬티어 십오 기 대전 장진아입니다. 후! 제가 상상 발룬티어를 지원하게 된 것은 제가 갖고 있는 창의력, 그리고 이십 대의 강인한 체력, 그리고 열정들이 모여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. 상상 발룬티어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벽화봉사? 되게 힘들고 되게 덥기도 했었는데 결과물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그만큼 보람을 느낄 수 있었던 거? 상상 발룬티어는 제게 놀이터 같아요. 지친 하루를 끝내고 친구들을 만나러 갔을 때 그 안에서 힘도 얻을 수 있고 또 재미있기 때문에 너도 같이 상상할래?